나는
아, 가자.
떨리는구만.
이게 떨려?
형 늦으면 열로 들어가야 돼. 일 번 일 층.
어.
그 다음에 구석으로 파밍해야 돼.
인호가 잘하면 이긴다.
그런 말을 왜 해?
<laughs>
이놈만 잘하면 이긴다.
부담, 부담 오지게 줘버리네.
잘하면 이긴다.
핵뜨긴 하니까. 핵뜨긴 하니까. <laughs>
안 오는데?
그냥 같이 오는 거 없어.
안 오네. <clears throat>
왼쪽에 나는 거 보다.
몰라. 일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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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꽂아.
터지는 거?
꽂는 대로 꽂아.
아이.
뭐, 모르니까 그냥 꽂은 대로 꽂아.
주변 떨어지는 거 잘 봐야 된다. 안 오면.
아.
안 오는데? 없어.
나 옆에 창고 단지 갈게. 나.
끝났어.
태국관 가, 인호.
주변 떨어지는 것 좀 보자. 주변은 없다. 우리 뭐 감.
하나, 나요.
아 이거 비행기, 그 비행기 계산해야 돼 우리.
저기 캐치한 거 옆에 단지 하나 떨어지네.
아, 나 차가 없다. 나 차 없어.
그 체육관 쪽에 하나 더 있어.
나도 차 없어.
나 차 있어, 트럭.
체육관에 피크 하나 더 있어.
계산하자.
오케이. 이렇게 왔거든?
여기였으니까.
여기서 이렇게.
여기서부터 왔어. 사 번.
왼쪽이야, 왼쪽.
아니야, 사 번에서부터 왔어. 사 번에서 페카도 갈랐다. 카지노 위로.
그러면 그냥 오른쪽 라인이잖아. 여기네. 우리 여기까지만 먹으면 돼. 그럼 왼쪽이야?
아니야, 왼쪽.
왼쪽이 더 커 보이네.
이거 애매하다. 왼, 나, 왼, 나 왼쪽인 것 같아.
그러면 일단 우리 그냥 여기까지만 일단 먹는 식 하자. 그 다음 왼쪽 추마 쪽 비면, 아니 교회 쪽 비면 교회 쪽까지 먹는 거라.
음.
교회 쪽까지 맞지? 아, 비행기 잘 몰라.
보는 중. 여기서 그냥 팩 카지노 위에. 교회, 어, 교회 맞아.
빨리 가자 우리. 이거 로스보다 빨리 가야 돼 우리가.
어, 오른쪽인 것 같기도 하고. 오른, 나 오른쪽 같다. 오른쪽 같아.
나도 오른, 나도 오른쪽 같긴 해.
오른쪽 같아, 오른쪽 같아.
음.
어, 오른쪽인 거. 오른쪽이다.
배율 있으면 주워주시고요.
까출해, 까출해야 된다 우리.
배율이 안 나오냐?
아, 일본에 출발하자 그냥.
나 차 없어?
나도 없어.
형.
아니, 이거 몇 번 말해. 지금 찾고 체육관 옆에 하나 더 있다고.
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한번 더 얘기한 거라고.
오케이.
되는,
그럼 내가 그거 타면 되는가?
<laughs> 되는 거야?
일본에 차 타 있어야 된다.
배율 없다.
야, 손잡이 하나만. 그리면 나 지금 일단 뜰게.
나 차 타러 가야겠다.
차도로.
일 번에 차 타고 우리 일 번까지만 먹자 일단.
페카도 안쪽에 차 하나 더 쟤는 안 됐네.
<clears throat> 이거 나 태워줘.
체육관 고정차 남는 거야, 이노요?
아, 여기 있네. 여기, 여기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여기, 여기 미라마 있네. 미라, 미라도 있네. 미라도. 여기 일 번 핑.
어디 핑 좀.
가자 이제 우리.
그거 내가 탈게.
가자 가자. 여기까지 그냥 올리자 바로.
옙.
치크패드 남아.
필요해.
아, 우리 그냥 여기 똥간에서 내가 빼줄 테니까 가자. 이티 조심하면서 가야 되거든 우리가. <clears throat> 민호가 짤래?
나 이배야 못재.
나도 입에 어차피.
내가 짜줄게.
없다, 없다.
없어?
발집은 모르고. 자,
우리 바로 저기 가자.
바로 앞에 시야 보자.
캐치 형이 와서 떠줘.
여기서 볼게, 앞에. 앞에 없어.
우리 가자. 캐치 형 뒤 조심하면서 일 번도 봐줘.
사 번 본 거야, 사 번.
일 번 형.
일 번은 더 가야 돼. 아, 일단 가서 붙어서 갈게.
일 번 쪽 가고 있을게.
우리 그럼 사 번 가야 돼. 일 번 못 봤대.
붙어서 바로 봐줄게, 이거.
아니야, 봐줄 수 있어 이거. 가는 거.
오케이, 오케이.
일단 나오는 거 없어.
형 뒤에 조심해야 돼.
볼게.
포커싱.
아,
보이는 거 있어?
알았어, 하나.
아니야, 없어.
알았어 하나.
계속 없어.
알에스 하나.
여기 나눠 먹자 우리 둘둘씩.
알았어, 나.
아, 나 일단 나 여기 허- 나 먹고 있을게.
어디, 어디?
거기 셋하고 교회 체크해봐.
오케이.
알에스 하나? 이거 알에스 그 여기 밑, 밑에 짤틀거든? 한 여기 안에 들어가다 죽은 것 같은데? 추마 교회까지 따봐.
보이는데 내미는 거 없거든?
한 명 출발해봐 그럼.
아, 나 이배라 정확히 몰라.
내가 갈게. 나도 이배야, 그럼.
아, 그냥 올라가서 짤게. 아, 배열 없어서 큰일이네.
우리 빨리 속도로 틀어볼게.
나 총 쏠게.
아,
근데 계속 나온, 쳐다보는 거 없다.
째줄게, 째줄게.
나 출발, 아, 삼 번 먹었다.
아, 털려있다. 털려있어.
아, 있다, 있다, 있다.
있어? 오케이.
있어?
안에 한 명 보여, 성당 안에.
잠깐만, 설정 하나 안 바꿔.
그 다른 쪽 시야 좀 따봐. 뭐 이런 데나 쓰레기집이나 능선이나 이런 데.
거기 안 보인다. 여기 사람, 어, 사 번 없는 것 같은데?
답은 안 보이겠.
어, 사 번 없고.
어, 총소리 난다.
나 빠질게. 오토바이 소리.
아, 아니구나.
나 오토바이 소리.
아.
빠질게. 내 쪽 한 명 봐줘.
내가 볼게, 내가 볼게.
보고 있어.
오토바이 먹은 거 아니고 차도 왔다.
미라도도.
쭉 오면 돼.
내가 이거 사 번 올릴게 그냥 바로.
확인, 확인, 확인.
오케이. 이거 하면 그, 계속 봐주라.
사 번 집안에 숨어있는 거 모른다.
내가 사 번 계속 봐줄게.
아. 사 번 형이 봐봐. 형, 나 배율 낮아서.
사 번 하나 있다, 하나 있어. 가지마, 가지마.
우리 여기서 원 보면서 그
사 번에 하나.
좀 튀면 삼 번도 될 것 같지 않아? 형 삼 번 보이거든.
삼 번은 추마 애들이 먹고 있을 것 같은데.
일단 문, 문 닫혀있고, 내미는 거, 아, 일단 제대로 안 보여.
희주 형 삼 배 줄게. 일로 와봐.
너무 멀어.
들어가, 들어, 거기서 막아. 이 배 줘.
삼 번 가능할 수도 있겠다.
어.
삼 번 있으면 그냥 우리 여기 능선으로 빼자. 일 번 능선.
어.
삼 번에 하나 있어. 하나.
한 번에 입대.
삼 번에 하나.
아, 삼 번, 오케이, 오케이.
디귿자도 나쁘지 않은 원대면은.
교회 쪽에서 어디 쏜다. 성당. 수마 성당.
저 차 부시면 될 것 같은데.
알에스 지티엔 싸우고 있어. 몬세랑 그 앞에 짤.
깨진 거야? 아, 깨진 거네. 사 번 깨, 바퀴 터트렸어.
브이에스지도 지티엔 쪽 쏜다.
확인.
보였어?
일로, 난 기돌로가 안 떴어.
나는 떴어.
나도 안 뜸.
아, 떴어.
그냥.
사 번에, 사 번에 두 명.
일센 하나.
사 번에 최소 둘. 총소리 두 개 났다.
오케이.
오케이.
일 번 좋으면 우리 일 번 들어가자. 근데 일 번 걸치면 어차피 우리도 걸칠 것 같아.
아.
음.
저희가 더 중앙 쪽이면은 가자, 그럼.
좋은데 가자.
좀 바뀐다.
교회 총소리 하나고. 오케이, 차로 갈게.
우리 완전 밑으로 튀면 창고나 밑으로 가자. 창고나 여기? 아, 여기 흙길 타고 우리 그거 했던 거 하자. 완전 밑으로 튀면.
아, 오케이. 그, 이 도로가 낫지 않아? 그냥 우리 지금 있는 도로?
그럴 수도 있지.
간다, 일단.
원 좋다.
좋은데? 아, 움직이지 말자.
움직이지 마, 안 움직인다?
이거 움직이지 말자. 이거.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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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나 다시 앞단지 간다.
아, 이거 그냥 홀딩해.
아.
아.
홀딩해.
뒤에 쳐낸다, 이거.
지티엔
지티엔 끝났다.
이제 끝났고.
끝났어.
어, 무지야, 무지로 다가.
오토바이 소리. 우리 신호등 집에.
야, 형, 형, 형이 차, 차 바퀴 깨는데 뛰어 올라간다. 수박이 이백십.
이번에, 이번 쪽에 오토바이 하나 왔어.
아, 확인, 확인, 확인.
아, 미안. 아, 나 바퀴 터졌다.
수박이 바퀴 깨야 돼.
이번에 하나 들어갔다.
더블유씨 하나?
이번에 둘 이상.
이 번 확인.
오탄 많은 사람. 혹시 있음? 여유 되는 사람?
여기 이십 발 남아.
그 일단 챙겨줘. 에이스 하나.
아, 엠브이, 더블유씨.
하나 뭐야? 에이스 말고.
알에스, 알에스, 더블유씨랑 알에스 하나.
알에스 말고. 아, 더블유씨.
W.
한 대 더 올라간다, 사 번.
사 번에 한 대 더 올라, 지나간다, 그냥.
트럭.
이거 집 쪽 같은데? 창고, 창고집 같아, 창고집.
엠브이피.
수류탄, 엠브이피랑 A, 제, 에이스.
오케이.
창고집 같아. 그리고 여기 세웠다.
일 번 확인.
그런, 어, 확인, 확인. 두 명 이상.
뛰어다닌다.
차랑 뛰어다니는 차. 에이스 하나 더.
A,
에이스 하나.
A 셋.
둘이야? 에이스 셋.
에이스 끝났고.
어, 여기, 여기 있고, 일 번.
에이스 끝났다.
일 번 확인. 성당 쪽에 아직 하나 남아있고.
삼 번에도 샷 계속 맞는다.
삼 번 애들 차 내린다. 여기. 삼 번 애들.
우리가 오른쪽으로 한 번 더 튀면 갈 때, 갈 때 생각해야 되지 않을까?
형, 탄 좀 아껴라.
오른쪽으로 튀면?
어.
오른쪽으로 튀면 여기 한 번 더 이용하자. 일 번 걸칠 것 같은데, 그럼.
일 번.
어.
오케이.
오른쪽으로 확 튀면 딱 일 번까지다.
차 쏘는 거 아니야, 우리?
어, 그냥 여기 들어가면 안 되나?
거기 몰라. 고배율이 아니라. 그리고 거기,
이거 피트 맞는다, 피트.
내 차는 아니야.
우리 다음 원에 거기 못 가. 그러니까 페이탈이 어디가, 페이탈이 어디 가느냐에 따라. 여기, 여기 창고는 일단 안 보이거든?
아, 오케이.
오케이.
나, 나와 있는 거 없어. 근데 저기가 원래 나와서 쏘는 데가 아니라.
오토바이. 에스더블유. 도로 옆에서 도로 옆으로 지나간다. 도로 이쪽으로.
신호등집.
아래로 내려가는 중 여기 사 번. 어, 들어갔다.
차분하게.
사 번. 한 명 들어갔어.
바로 밑에 찍?
아, 사 번. 바로 밑.
그럼 걔가, 걔가 삼 번 들어갈 수 있겠는데?
돌집 진짜
신호등집 아직 안 빠진 것 같아.
바뀐다. 바뀌어.
올라갈게.
<clears throat> 차 타야 돼, 이제.
뭐야. 내 집은 차박, 차 바뀐다.
어, 나이스.
나이스.
와우.
나 이거 그냥 능선 줄게.
어,
아, 이 능선 뺄게,
아.
이따가 와도 돼, 형, 이따가.
이거.
형 바로 뺄 거야?
오케이, 나 거의 이따가 그냥, 아니야, 나 이따가 올게, 그럼.
어. 나랑 그냥 둘 다 능선에 있자, 그럼 차라리.
미라우 소리. 도로 타는 것 같은데, 캐치요?
웬만하면 잘 안 박을 것 같아.
N방향, N방향. 나 N방향 못 봐.
교회로 올라가는 것 같은데?
차 온다. 저기 밑에 집 싸울라 한다.
아니다, 형, 형 능선 혼자 있어라.
밑에 집 싸울라 한다. 사 번 집 싸울라
나
형 능선 혼자
해.
보는 중.
있어, 그냥.
사 번 집 싸울라 해.
아, 보는 중.
엠비지랑 쿼드로야.
보는 중이야, 보는 중.
나도 갈게.
아닌 것 같은데?
아니야, 오케이, 아니면 말고.
아, 같은 팀인 것 같아.
레드 하나, 엠비지 하나.
나 스마트 핑.
그리핀 레드 하나.
미라도 타네, 한 대.
스마트 핑 버기 쪽에 하나 세웠다.
쿼드로.
쿼드로, 사번 핑 쿼드로.
여기.
쟤 뭐, 확킬 안 된다.
뚜벅이 에스더블유. 캐치 형.
밑에 집도 싸우고. 이거 총,
어?
에스더블유 흙길.
총소리 듣고 알아서 킬 먹자.
기다려, 기다려. 아. 됐어. 저 트럭? 아, 확인.
저 아예 위로 올라오고 있어. 아, 쏘지 말자. 총알 아깝다.
오케이.
아, 이거 나무 판자 때문에 안 맞아.
먹을 수 있는 건 싸. 내가 오탄 줄게, 그냥.
나, 나 오탄 지금 받으러 갈게, 야차.
엠브이피랑 티원이다.
어.
내 밑에 집.
티원 하나, 엠브이피 하나.
아.
티원 하나, 엠브이피 하나. 쿼드로랑 싸웠던 거 미브즈일 거야.
어, 미브즈.
하나 기절.
사 번. 그래, 리드샷 당했어, 리드샷.
이거 스캐드. 어,
아, 씨. 여기 삼 번 티원이랑 엠브이피.
아, 하긴. 사 번이 쿼드로지?
음, 사 번이 쿼드로.
오케이. 이 번에 들어왔다. 사람, 새로운 사람. 티원 선수.
사 번에 두 명이야. 사 번에 두 명.
더 살리겠다.
표현 하나 더.
이거 킬 떴다.
어, 킬 떴네.
아, 나 이거 바, 하나 남았어.
나이스.
티원 라스트 하나.
티원 셋이야.
하나 남았어. 아.
이거, 신호등 집에 두 명, 두 팀, 아, 한 팀, 풀 스쿼드로 들어온 것 같아.
한 팀 더 박는다. 내 핑에.
삼 번 핑?
아.
음.
같은 팀이다. 같은 팀이다. 엠브이피인 것 같아.
우리 집 바꾸면, 안에서 막아, 안에서.
아,
그, 야차 지금 일 층 내가 호환해줄 수 있다. 내가 그냥 바로 붙여줄게. 캐치 형이 여기 있어라, 그냥.
음. 내가 그 앞에 그 파란 집이랑 야차집 우리 쪽 면은 다 봐줄.
오케이.
성당에 오토바이 하나 들어왔어.
아직 여기 이 번에도 있다. 원 바뀐다. 이 번에도 있고, 아직 신호등 집에도 있고. 이 번, 지금 이 번.
차로 안 갈게.
어, 우리 그냥 계속 걸리니까 천천히 하자. 능선에서 보인다. 여기 있는 거 아니야?
호돌 하나 죽었지?
몰라? 나 못 봤어.
모르겠는데?
뭘 안 죽지 않았어?
쿼드로는 안 죽었었던 것 같은데?
기절, 기절만 시켰잖아.
어, 미브가 하나 죽었어.
원 좋아.
나이스. 형, 그냥 빼도 되겠다, 지금.
좀만 더 있어 볼게.
그냥 총소리 계속 내봐, 그냥.
우리 집 박을 만한 애들은 여기 사 번? 집 찾자면 사 번 애들?
그러면 형, 우리 쪽 박잖아. 이렇게요. 이거 그냥 내주자, 우리. 이거 어차피 여기 있으면은, 어, 우리, 우리 라인 폭으로 그냥 다 잡을 수 빼면.
우리 라인? 오케이, 오케이.
밖에서 싸줄 거고.
그럼 애초에 가 있는 게 낫지 않을까? 빼다가 죽을 것 같은데?
쿼드로, 쿼드로,
뛰는데 거리가 좀 있어, 이거. 까지.
쿼드로 지금 연막 폈다. 한 번 애들.
오케이. 들어가. 그냥 오토바이 한 대 있어, 컨트롤.
오토바이 타고, 오토바이 탔다. 오토바이 탔어, 얘네.
성당도 있어 혹시 성당?
어,
어, 성당이 있어.
성당 총소리 계속 나.
오토바이 출발.
확인.
오토바이 출발.
오토바이 출발하기. 밑으로 간다. 아, 저로 성당으로 간다. 성당.
아, 깝이다, 이거.
까비.
아, 저 오토바이 몇 발 있어?
미, 아, 그 쿼드로 집에 집 하나 더 박는다.
나 백 발.
쿼드로 집에 차 한 대 더 박는다.
바늘 백.
쿼드로 집에 차 한 대 더 박아.
한, 한 삼십 발만 들어, 삼십.
오케이.
쿼드로 집에 차 한 대 더.
잠깐만. 오토바이 하나 올라온다, 신호등집 쪽에서.
두 명, 최소 두 명.
세 명 타 있는 것 같아.
최소 두 명.
뒤에 한 자리 앉아있던데.
오케이.
오토바이.
오토바이 여기 똥가까지 올라왔다.
어.
이 번.
어디? 이 번? 오케이.
태형 죽었어.
어, 이거 신호등, 신호등 쪽에서 올린 거야.
티원 따.
캐치 거기 혼자야. 나 지금 야차 라인으로 왔어.
음. 아. 나 박으면 바로 연막 피고 뺄게. 그냥.
이거 신호등 쪽에서 이 번으로 한 명 올렸어. 오토바이로.
어. 거기 신경 별로 안 써도 될 거야. 여기 집 있어가지고. 삼 번 집.
어, 똥가 안 보고 그냥 신호등집 내가 동선 파악만 계속 할게.
이거 디귿자 애들 여기 쪽 능선 한 번 더 쓴다, 한 번.
음.
그럼 다음에 걸어붙는 거 조심해야 될 것 같은데.
여기 똥간에도 박았다.
이거 사 번 바퀴 깼다? 아, 여기.
내 똥간에도 박았어.
지금 사 번 바퀴 깼어. 오케이.
두 명? 두 명인가 한 명?
그래, 뚜벅이야. 우리 아랫집.
확인.
일 호 형 삼 번 쪽 폭 터진다. 보이면 봐봐.
한 번 쪽 확인. 한 번 아직 안 보여.
코스랑 킹스로 두 바퀴 전 더블유씨 같아. 있잖아.
버스 하나. 원래 똥가 둘.
코스.
어, 둘.
한 명. 둘 확인.
그리고 나도 능선 한번 나왔다 올게, 이런.
음.
더블유씨 둘.
둘, 둘, 오케이.
처음에 한 명 죽었었지, 너.
어, 맞아.
여기 뛰어다니는 애들 개 많다.
어디? 일 번?
아니, 그 일 번도 있고 일 번에서 여기도 골도 있고 그냥 도로가에도 많아.
버스 기절한다.
창고에서 싸우던 애들.
킹스로드랑 싸운다.
도로가.
그 똥간 쪽, 그때 우리 똥간 쪽 떼서 먹었어.
나이스.
나이스. 포스 셋, 킹스로드 둘. 킹스로드 셋, 토스 끝났고.
코? 아, 그럼 킹스로드가 여기야.
오케이.
여기 도로가 쪽 창고.
킹스로드 한 명 남았어.
연막에서 똥꼬쇼 같은데?
오케이. 더블유씨 셋, 그리핀헤드 둘.
둘.
이거 엠브이피 애들이 우리 밀고 오겠다.
사 번 빠져. 어, 일 번, 사 번 빠진다.
그냥 우리 빠지자.
그거 능선 조심해야 돼, 이번에.
이노 빠지자.
형, 빠지자, 어.
어.
빠지자, 그래.
능선 뚜벅인데, 능선 뚜벅이 잡을 수 있거든? 그리고 능선 애들 지금 여기 사 번에 있지? 사 번에 다른 팀 있어, 사 번에.
오케이. 이거, 이거 너무 바빠질까봐 그냥 빠질게.
지금 사 번.
엠브이피 애들도 올라와야 되거든.
이거 이 번 빠졌다, 원. 아야.
야, 우리 이런 버전에서 이번 판 일 등 하자.
아. 오탄 많은 사람.
이 번 애들 올 거야.
별로 없어.
오케이, 나도 이제 총알 아낄게. 우리 여기 능, 일 번, 일 번 킬 뺏어 먹을 준비 한 명 해야 돼.
성당도 빠졌어, 원.
오토바이.
셋.
킹소드 끝났다.
성당도 빠졌다.
킹소드 끝.
얘 사 번, 사 번 연막 핀다, 사 번.
성당 차 나온다, 버기.
도로 쪽으로.
핑소, 버기, 성당.
성당 애들, 성당 애들 일 번 붙을 거야, 일 번.
뛰는 사람?
이 번에 볼트다. 조심해.
일 번 애들 오토바이 타고 밑으로 내려간다, 오른쪽 밑으로.
이번 핑 없어. 이번 핑 없다, 야차야.
내가 여기 볼게.
오케이.
야차 너.
여기 있구나, 어, 똥간, 어, 똥간.
오토바이. 내 쪽에.
아, 봤어. 나 와, 와 들어왔어, 형.
아니구나, 너.
제 똥간 세웠어. 삼 번.
아직 안 뺄게. 어.
아, 나도 왔어, 형.
일 번, 일 번에 커드로, 일 번에 커드로.
나도.
확인. 일 번 코드로 확인했어.
일 번 커드로 세웠어.
형, 사 번 애들 나온다. 연막 안으로.
음, 사 번 다 뚜벅이야, 세 명. 두 명, 맞으면 세 명.
엠브이피랑 부스즈 싸운다.
엠브이피 하나.
집 쪽이야, 엠브이피.
연막 안에서 능선으로 붙었어.
나 그냥 계속 밑에만 볼게. 거기 밑에 둘이 봐.
그리핀 레드다, 여기 똥간 밑에.
엠비지 둘.
나 커드로 쪽 본다.
이거 밑에 사 번이 엠비지다.
엠브이지 둘. 어, 오케이.
그리핀 레드가 삼 번 똥간이.
이거 보이지가 않아. 쏠 수가 없다.
오케이.
저 싸운다. 엠브이피랑 알에스도 껴있다. 나 커드로 오는 거 볼게.
오케이.
능선 이미 뛰었다, 붙었다.
알에스.
하나. 두 번 붙었어.
알에스 하나.
아, 우리 형 그리핀 레드 보자요.
이브저 끝났다. 엠브이피도 있는데?
엠브이피 끝났어. 엠브이피가 저기야, 사 번 쪽. 형, 우리 레드 보자.
아니야. 엠브이피 살아있어.
머리 맞고.
미브즈가 끝난 거야, 이노 형.
어, 미군이 알아, 알아, 알아.
사 번 핑 엠브이피야, 그럼?
어, 삼 번에 그리핀 레드 둘.
에이스, 알에스랑 싸운다, 엠브이피. 알에스 끝났다.
연막 핀다. 아래, 레드.
레드 세 명이야.
죽었다며.
오토바이 탄다.
왼쪽으로.
왼쪽으로.
일사 사자 에이알로, 형.
커드로 있는, 아, 왼쪽 위로 갔어? 오케이.
둘 다 개피야, 둘 다 개피.
페이탈 둘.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레드 끝.
형, 커드로 봐야 돼, 커드로. 이제 우리 제일 목표가 커드로야.
커드로 안 보고 있어. 커드로,
페이탈.
방향, 방향, 커드로 방향 좀 알려줘.
커드로 보고 있다고.
일 번?
일 번 쪽.
저기,
페이탈 끝났다.
오케이.
커, 그 성당 쪽.
커드로
오케이, 오케이.
페이탈 끝났다.
아직 안 올라오고 있어.
아, 올라왔다, 올라왔다, 올라왔다.
거의 다 여기까지 올라왔다. 삼 번.
살짝 올라왔다.
나 오타 사십에 삼십.
일로 와봐, 이노.
아니, 이거 커드로 왼쪽으로 푸시 절대 못하. 내가 보고 있어.
어, 나 이거 뛸게, 옆집으로.
쿼드로 애들 이- 이쪽.
그럼 나도 올라갈게.
아, 이게 위에서 막아, 이게.
어, 나 지금 미리 올라가.
와서 막아, 와서.
음.
쿼드로 애들 여기 앞에 나무까지 붙었다, 일 번.
엠브이피도 난,
나무 앞에 능선.
어.
쿼드로 우리 작업
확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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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인.
해줘, 나 넘어가는 중이야.
칠 거야.
아. 나 엠브이피만 볼게.
쿼드로 우리 작업 칠 거야.
오케이.
내가 엠브이피 보고 있을게, 일단.
우리 쿼드로만 막으면 돼. 쿼드로 왼쪽으로는 푸시 뭐다. 중국, 중간 아니면 오른쪽으로 푸시 온다, 얘네.
아.
이거 할 거 없는 사람 있으면 삼 번 쪽 봐주면 좋아.
근데,
아니야, 아니야. 쿼드로 셋 봐야 돼, 이거.
나 오른쪽 끝까지 삼백삼십, 삼백삼십 죽은 나무까지 한명 갔다, 퍼드로.
오케이, 확인, 확인.
크레이트.
이거 셋, 셋 쿼드로 봐야 돼, 셋 쿼드로.
음.
저 멀리도 사람 싸운다.
엠브이피도 싸우고 있어서 우리 쪽으로 못 오겠다.
우리 쿼드로부터야, 말했어.
내가 보고 있을게. 어, 쿼드로부터 봐.
내가 그 나무 왼쪽 크게 돌아오는 거 내가,
아니야, 아니야. 왼쪽 내가 보고 있어.
고공나무까지 한 명 더 갔다.
왼쪽 내가 보고 있어.
그니까, 그니까 오른쪽 내가 볼각이야. 볼각이 너무 힘들어. 보려면 너 자리까지
확인,
내가 오른쪽에 일단
같이 가서 봐야 돼.
확인, 확인. 얘네 왼쪽으로 올라간다.
어, 나 스타로드 쪽 봐줘요.
얘네 여기.
삼 번 쪽. 볼 수 있는 사람, 삼 번.
야, 야, 지금 잠깐 봐줄게, 잠깐 봐줄게.
없어, 없어.
됐어, 됐어. 나 빠졌어, 그냥 빠졌어.
어.
아, 쿼드로 쪽 보자. 쿼, 쿼드로 우리 작업실로 한다,
보인다, 이제.
쿼드로 봐, 쿼드로.
이제 왼쪽으로.
어.
왼쪽 중앙 쪽으로. 한 명 노리고 있다, 우리 뚝배기.
음.
확인.
내가, 내가 부스지 볼게.
이거 완전 크게 와서 여기 사 번까지 올 수도 있겠어.
사 번 없어. 사 번 없다고.
조심해, 그거.
그거 못 온다고, 형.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예 왼쪽 각으로 못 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미안. 아, 뒤에서 맞아. 아, 이 자리 못 쓰고.
그거 밖, 이제 밖에 붙어, 이제.
저 있다. 엔더블유 일 번 핑 쪽.
그거 둘이서 봐야 돼, 이제.
일 번 핑 쪽 둘 보였다.
온다, 이거. 우리 쪽으로 온다, 이거.
쿼드로 근데 하나 죽을 거 모르지.
아,
어.
얘네 맞나 본데?
이거 오른쪽 각 못 쓰다.
밑에? 차, 차 막힌다.
아니야, 아니야. 오른쪽 집에서 밑에 집에서 쏘고 있어. 이거 붙겠다.
아, 쿼드로 맞나 본데.
붙는다.
쿼드로 맞나 보다.
붙는다, 이거 붙는다. 쿼드로 붙고 있어.
아니야, 우리 쏜다, 우리 쏜다.
쿼드로 붙는다.
이거 창문이 안 돼, 창문이 안 돼. 또 창문이 안 된다.
다 빼야 되는데 이거 못 빼자, 빼자. 집으로 빼자. 자, 이거 집에서 막을게.
왜? 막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오? 그래? 거기서 샷각 나와? 나와? 오케이, 오케이. 막자, 그럼 막자.
잘 안 나와, 잘 안 나와.
그럼 나와. 그냥 빠지자. 그냥 빠져봐.
연막 좀, 연막.
그냥 빠져봐. 집 안에서 막자. 집 들어오는 거 막자.
오케이, 오케이.
네, 약간 우측으로.
오케이, 오케이, 알겠어.
우측으로 뛰었어, 약간. 밑에 능선까지 붙였다.
나 이거 벽 붙을 거야. 이거 벽 붙을 거야.
어, 밑에 능선까지 붙였어, 거의.
아, 이거 막, 너무 빡센데.
나 여기 짤게. 문 들어오는 거 쬐면 돼.
나 이거 밖에 hiding하고 있을게, 그럼.
붙었을 거야. 이거 붙었을 거야.
아.
다 붙었다.
아,
왼쪽으로 밑으로 오는 거 내가 봐줄게, 왼쪽 밑.
오케이.
한 번 라인.
여기 봐줄 수 있는 사람 있어? 일 번? 못 보지. 일 번 내가 본다.
어, 밖에 나 안 봐, 안 보고.
일 번 지나가는 거 본다. 본다.
야, 완전 붙으면 잡아야겠어.
오케이.
야, 자, 일어나지 마라.
아.
얘네 맞고 천천히 나가면 돼, 우리.
옆집 밖에.
얘네 이쪽으로 올 거야. 일 번 쪽. 무조건.
왼쪽 밑으로 오는 거 내가 막을게.
근데 그쪽으로 가면 신호등집한테 맞거든, 얘는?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일 번 담벼락 타서 우리가 있었던 자리, 야차. 걸로 통해서 여기로 올 거야.
아, 오케이, 오케이.
그 왼쪽으로 가면 부스지한테 맞는 거잖아.
똥까지 올린다.
똥까는 이거 신호등집이야.
맞아, 맞아.
이거 똥까는 신호등집이야.
우리 여기 사 번 다 먹혔다.
똥까는 신호등집이야.
우리 사 번 먹혔다.
연막 친다, 이거.
우리 오른쪽 위로 진행해야 되지, 다음에. 이거 막, 그러니까 똑같죠, 위에 똑같.
아니야, 그냥 똥가 쪽으로 가야 돼, 이거. 앞으로 전진. 부스지 밀어야 되는 게 제일 베스트긴 해.
어.
얘네가 커드로 같은데? 차 타고 가는 애들?
아니야, 아니야.
아니.
딴 팀이야, 딴 팀이야.
신호등 집 애들이야, 신호등 집 애들. 다운 난다.
온다, 오른쪽으로 온다.
잠깐만 끝에.
왼쪽만 보고 있어, 나.
어,
오른쪽 온다.
나 오른쪽.
왼쪽 가져. 나 오른쪽만 보는 중.
나 여기서 낚시할게. 얘 지나가는 거 쏜다. 야차.
어. 나,
사운드 듣고 한번 얘기해줄래? 사운드 되면?
아니, 우측 피킹할 준비해봐.
들리면?
야차 나와서. 돌아오는 길 푸- 피킹할 준비해. 내가 먼저 쏴줄 테니까. 어. 거의 지나가는 거 보고 있거든? 내가 쏘면 너 나와서 우측 피킹해, 바로.
어. 어.
오거든?
담벼락 바꿔?
나 담벼락까지 와야 볼 수 있어, 나는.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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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말했어. 야차. 우측 피킹할 준비하라고 바로 나와서.
어.
담벼락 돈다.
왼쪽 하나 온다. 왼쪽만 볼게, 나. 얘네 담벼락으로 붙었다.
폭 내 거야.
얘네 맞는다. 올 거야. 들어.
좋지, 민호.
우측 크게 도는 건가?
밑에 구덩이까지 갔다.
우측 밑으로 크게 돌았다, 이거.
아, 우측 밑으로 크게 갔다. 여기로 갔어, 얘네.
가자, 우리도 가야 돼.
얘네 일 번으로 갔어. 연막 치지 마. 연막 쳤어?
연마 내가 쳤어. 작업해야 돼, 쿼드로. 폭 가고. 왼쪽으로 가죠. 우리 쿼드로 잡자, 그냥. 나와봐,
잠깐만, 왼쪽에, 오른쪽에, 오른쪽에.
커들 밑에.
오른쪽에 아예 밑에까지 붙었다.
터져 두기절.
왼쪽, 왼쪽 밑에, 왼쪽 밑에. 여기. 일 번, 일 번.
쿼드로만 라스트야.
일 번, 일 번.
혼자야.
둘이야, 둘이야.
터져 밀자.
쿼드로 둘이야. 쿼드로 둘이야. 일 번. 밑에.
둘이 같이 있어. 폭 터질 수 있나?
아, 이거.
아비.
까비.